안녕하세요. 세계 속의 한국 관련 이슈 및 감동사연을 누구보다 발빠르게 전달하는 늑대튜브입니다. 동방예의지국. 사전적 의미로 중국인들이 예로부터 우리나라를 예의 밝은 민족의 나라라고 평가했다는 데서 나온 말이라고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요즘 한국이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방예의지국이라는 말이 떠돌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씨엔엔 기자가 한국을 직접 방문해 한국의 예절에 대해 취재한 보도 내용을 보고 시청자가 실신한 사례까지 있을 정도면 미국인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럼 무슨 내용인지 함께 보실까요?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존중의 문화. 씨엔엔 특파원 레나 엘리사. 한국에 도착하기 전 저는 동방예의지국이라는 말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삼 주간의 심층 취재를 통해 경험한 한국의 예절 문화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더 아름다웠으며 더 의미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취재기를 통해 제가 경험한 한국의 예절 문화를 상세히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한국의 예절 문화는 저를 반겼습니다. 입국장을 나서자마자 만난 한국인 가이드 김미영 씨는 공손하게 허리를 굽혀 인사하며 저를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인사가 다소 형식적으로 느껴졌지만 곧 이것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행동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향하는 동안 김 가이드는 한국의 인사 문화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 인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감사의 표현이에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런 마음가짐을 배우죠. 그녀의 설명은 제가 앞으로 경험하게 될 한국 예절 문화의 작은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서울 시내에 도착한 후 저는 거리에서, 상점에서, 식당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한국인들의 인사 문화를 목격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러한 인사가 연령과 상관없이 모든 세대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등교하는 초등학생들은 선생님을 만날 때마다 밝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며 깊이 허리를 굽혔습니다. 회사원들은 사무실에 들어설 때 동료들에게 공손히 목례를 했고 심지어 연로하신 어르신들도 서로 마주칠 때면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한 초등학교 교사와의 대화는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단순히 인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인사를 통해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배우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인사를 생활화하게 됩니다. 한국의 가정 문화에서 발견되는 예절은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에 사는 박지성 씨 사십오 세 가족을 방문했을 때의 경험은 잊을 수 없습니다. 그의 가족은 삼 대가 함께 살고 있었는데 조부모님부터 손주들까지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 모든 가족 구성원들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첫 수저를 드신 후에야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청소년인 손주들도 자연스럽게 이러한 예절을 따랐고 식사 중에도 어른들의 이야기에 경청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저녁 식사 후의 풍경이었습니다. 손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설거지를 돕고 할아버지께 차를 끓여드리는 모습은 단순한 예절을 넘어선 가족 간의 사랑과 존경이 느껴졌습니다. 서울의 한 고등학교를 방문했을 때 저는 한국의 예절 교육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지를 목격했습니다. 아침 조회 시간 학생들은 선생님께 일제히 인사를 했고 수업이 시작될 때마다 이러한 예의 바른 모습이 반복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학생들 사이의 관계였습니다. 선배와 후배 사이에는 분명한 예절이 있었지만 그것은 위압적이거나 형식적인 것이 아닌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자연스러운 관계였습니다. 한 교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예절을 하나의 교과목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체득하도록 합니다. 학생들은 선생님과 선후배 관계를 통해 자연스럽게 예절을 배우고 이것이 그들의 인성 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현대 한국의 직장 문화에서도 전통적인 예절은 여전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아이티 기업을 방문했을 때 저는 전통적인 예절이 현대적인 기업 문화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직원들은 서로 공손히 인사를 나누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회의실에서는 연장자나 직급이 높은 사람이 먼저 자리에 앉은 후에야 다른 직원들이 착석했으며 의견을 제시할 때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어조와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수평적 소통을 강조하는 현대적인 기업 문화 속에서도 이러한 예절이 자연스럽게 유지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한 젊은 팀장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 효율적인 업무 수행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예절은 이러한 상호 존중의 문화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식사 예절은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예술이었습니다. 전통 한정식 식당에서의 경험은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음식을 받을 때는 두 손으로 공손히 받았고 어른과 함께 식사할 때는 어른이 먼저 수저를 들기를 기다렸습니다. 술자리에서의 예절도 흥미로웠습니다. 연장자에게 술을 따를 때는 두 손으로 병을 잡고 고개를 살짝 숙이는 모습, 자신의 잔을 받을 때도 두 손으로 공손히 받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전통 음식점 주인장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식사 예절은 단순히 먹는 방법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것은 음식을 만든 사람에 대한 존중, 함께 식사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 그리고 음식 자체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서울의 대중교통은 한국인들의 공공예절을 관찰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노인, 임산부, 장애인을 위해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예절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승객들은 통화를 자제하거나 불가피한 경우에는 작은 목소리로 통화를 했습니다. 이어폰을 사용할 때도 소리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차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인사동의 한 전통 찻집에서 저는 또 다른 차원의 예절 문화를 발견했습니다. 차를 마시는 것은 단순한 음료 섭취가 아닌 하나의 의식이자 예술이었습니다. 다도 선생님은 차를 대접하는 모든 과정에 깊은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차를 준비하고 대접하고 마시는 모든 과정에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차를 마시는 동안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한국의 결혼식과 장례식에서 관찰되는 예절은 또 다른 차원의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결혼식에서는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께 드리는 깊은 절을 통해 효와 공경의 마음을 표현했고 하객들도 정중한 태도로 예식에 참여했습니다. 장례식에서는 고인에 대한 예우와 유족에 대한 위로가 섬세한 예절을 통해 표현되었습니다. 조문객들은 정중히 절을 올리고 유족들을 진심으로 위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는 것 자체가 하나의 예절이라는 것도 배웠습니다. 한복은 단순한 옷이 아닌 착용자의 품위와 예절을 표현하는 수단이었습니다. 한복을 입을 때의 자세, 걸음걸이, 앉는 방법 등 모든 것에 예절이 담겨 있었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의 한 한복장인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복은 입는 사람의 마음가짐을 바꿔줍니다. 한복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취하게 되고 행동도 우아해지죠. 이것이 바로 한복이 가진 예절의 힘입니다. 한국의 경로 문화는 특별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젊은이들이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버스나 지하철에서 노인을 돕는 모습은 일상적인 광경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절을 넘어 사회 전체가 공유하는 경로 문화 노인 공경의 실천 마이너스 이어서 사회적 가치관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러한 경로 문화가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서울의 한 경로당을 방문했을 때 저는 지역 고등학생들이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어르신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어르신들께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드리고 말동무가 되어드리는 등 진정성 있는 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고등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봉사활동 시간을 채우기 위해 시작했지만 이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즐겁습니다.
그분들의 지혜와 경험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한국의 아파트 문화에서 발견되는 이웃 간의 예절도 특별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 서로 인사를 나누고 이사를 올 때는 이웃들에게 떡을 돌리는 등의 풍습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층간 소음에 대한 배려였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밤늦은 시간에는 세탁기를 돌리지 않고 아이들이 뛰어다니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등 이웃을 배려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웠습니다. 한국의 선물 문화에도 특별한 예절이 있었습니다. 선물을 할 때는 반드시 두 손으로 전달하고 받을 때도 두 손으로 받는 것이 기본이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웠던 것은 선물을 받은 후 바로 열어보지 않는 문화였습니다. 한 문화 연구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선물 문화는 물건의 가치보다 마음을 중요시합니다. 선물을 주고받는 방식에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담겨 있죠. 바로 열어보지 않는 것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현대 한국 사회에서는 디지털 공간에서의 예절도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어른을 태그할 때는 존칭을 사용하고 단체 채팅방에서는 늦은 시간 알림이 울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등 새로운 형태의 예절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회사 단체 채팅방에서의 예절이었습니다. 퇴근 후에는 업무 관련 메시지를 자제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도 정중한 사과의 말과 함께 전달하는 문화가 정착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손님 접대 문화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었습니다. 제가 한 가정을 방문했을 때 주인은 현관에서부터 저를 맞이하고 실내화를 준비해 주었으며 끊임없이 음식과 차를 권하는 등 극진한 대접을 해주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저희 집이 누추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겸손한 인사였습니다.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예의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겸손은 한국 예절 문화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의 직장 문화에서 발견되는 예절은 매우 체계적이었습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선배나 상사를 만나면 반드시 인사를 하고 회의실에 들어갈 때는 직급에 따른 자리 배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명함을 주고받는 예절이었습니다. 명함을 건넬 때는 반드시 두 손으로 정중히 건네고 받은 명함은 소중히 다루며 자세히 읽어보는 것이 기본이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중요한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의 교육 현장에서는 지식 전달만큼이나 예절 교육이 중요시되었습니다. 수업 시작과 끝에 하는 인사, 선생님을 마주쳤을 때의 예의 바른 태도, 급식 시간에 질서 있는 모습 등 모든 것이 예절 교육의 일환이었습니다. 한 중학교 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단순히 예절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절을 통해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 공동체 의식, 배려심을 키우도록 돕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주간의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한국의 예절 문화가 단순한 형식이나 규칙이 아닌 깊은 철학과 지혜가 담긴 생활 양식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향한 진정한 존중과 배려의 마음이었고 공동체의 조화로운 삶을 위한 지혜였습니다. 현대화의 물결 속에서도 한국의 예절 문화는 그 본질을 잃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형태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이었고 인간 존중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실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동방예의지국이라는 말의 의미를 이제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수식어가 아닌 한국인들의 일상 속에 살아 숨쉬는 진정한 가치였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예절 문화가 현대 사회에 주는 의미와 가치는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레나 엘리사 드림, 씨엔엔 서울특파원. 한국의 예절문화 특집 방송을 본 미국인들의 충격적인 반응. 세러 잔선 삼십사 세 뉴욕 거주. 저는 특히 한국의 어린이들이 어른들에게 보이는 예절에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 아이들과는 너무나 달랐죠. 방송을 보는 내내 눈물이 났습니다. 특히 할머니께 허리 숙여 인사하는 초등학생들의 모습을 보고 실신할 뻔했어요. 이런 문화가 정말 존재한다니. 마이컬 탐프선 사십오 세 시카고 거주. 회사에서의 예절 문화를 보고 완전히 넋이 나갔습니다. 특히 직장 상사에게 두 손으로 물건을 전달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모르게 와 하면서 소파에서 뒤로 넘어갈 뻔했죠. 우리나라의 사무실 문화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에밀리 데이버스 이십팔 세 엘에이 거주. 지하철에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더구나 그게 당연한 듯이 이루어진다니. 방송을 보다가 너무 놀라 물을 쏟고 말았죠. 이런 예절이 일상화된 나라가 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라버트 윌슨 오십이 세 텍사스 거주. 한국의 식사 예절을 보고 완전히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어른이 먼저 식사를 시작하기 전까지 기다리는 모습은 방송을 보다가 너무 놀라 안경이 떨어졌어요. 우리 가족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제너퍼 마티네즈 삼십일 세 마이애미 거주. 학교에서 선생님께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실신할 뻔했어요. 모든 학생이 일어나서 인사하는 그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었죠. 저희 아이의 학교와 비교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방송을 보며 계속 눈물이 났어요. 데이비드 브라운 사십일 세 보스턴 거주. 한국의 차 문화와 예절을 보고 완전히 넋이 나갔습니다. 차를 마시는 것도 하나의 예술이더군요. 방송을 보다가 너무 놀라 소파에서 굴러 떨어질 뻔했어요. 이런 아름다운 문화가 있다니. 어맨더 화이트 삼십칠 세 시애틀 거주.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가 부모님께 절하는 모습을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방송을 보다가 너무 감동해서 남편을 붙잡고 울었죠. 우리나라의 결혼식이 갑자기 너무 건조하게 느껴졌어요. 케빈 앤더슨 사십구 세 덴버 거주. 직장에서 명함을 주고받는 예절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두 손으로 공손하게 건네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모르게 와 하며 의자에서 뒤로 넘어갈 뻔했죠. 리서 무 삼십삼 세 샌프란시스코 거주. 공공장소에서 통화를 자제하는 모습을 보고 완전히 충격받았어요. 특히 지하철에서 조용히 있는 모습이 방송을 보다가 너무 놀라 핸드폰을 떨어뜨렸답니다. 제임즈 테일러 사십사 세 필라델피아 거주. 한복을 입을 때의 예절을 보고 눈물이 났어요. 옷을 입는 것조차 하나의 예술이더군요. 방송을 보는 내내 감동의 물결이었습니다. 메리 칼린즈 삼십구 세 포틀랜드 거주. 어린이들이 어른들에게 보이는 존중과 예의를 보고 완전히 넋이 나갔어요. 특히 할아버지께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실신할 뻔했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타머스 베이커 사십칠 세 애틀랜타 거주. 가정에서의 예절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식사 시간의 예절은 방송을 보다가 너무 놀라 리모컨을 떨어뜨렸어요. 우리 가족도 이렇게 변화해야 할 것 같아요. 퍼트리셔 리 삼십오 세 휴스턴 거주. 에스엔에스에서도 예의를 지키는 모습을 보고 완전히 충격받았어요. 디지털 시대에도 이런 예절이 있다니. 방송을 보며 우리나라의 에스엔에스 문화를 다시 생각해보게 됐어요. 리처드 쿠퍼 오십일 세 피닉스 거주. 손님 접대 문화를 보고 눈물이 났습니다. 그 정성과 배려심이. 방송을 보다가 너무 감동해서 아내를 부르며 소리를 질렀죠. 이런 문화를 우리도 배워야 해요. 캐런 미철 사십이 세 워싱턴 디씨 거주. 학교에서의 예절 교육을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특히 선생님과 학생들 간의 상호 존중이 인상적이었죠. 방송을 보다가 너무 놀라 커피를 쏟고 말았답니다. 우리 교육 시스템도 이렇게 변화했으면 좋겠어요. 레이철 스티번츠 삼십육 세 올랜도 거주. 한국의 경로당 문화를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고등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노인분들을 찾아가 봉사하고 대화를 나누는 모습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방송을 보다가 너무 감동해서 소파에서 미끄러져 떨어질 뻔했어요. 우리나라의 노인 복지와 비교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브랜던 밀러 사십삼 세 샌디에고 거주. 아파트에서 이웃 간의 예절을 보고 완전히 넋이 나갔어요. 특히 이사 올 때 떡을 돌리는 문화는 정말 놀라웠죠.
방송을 보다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물잔을 떨어뜨렸답니다. 우리 아파트는 옆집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런 따뜻한 문화가 있다니 정말 감동이에요. 크리스티너 파커 이십구 세 라스베가스 거주. 한국의 선물 문화를 보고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선물을 두 손으로 공손하게 전달하고 바로 열어보지 않는 배려심. 너무 놀라서 방송을 보다가 소파에서 뒤로 넘어갔답니다. 이런 세심한 예절이 있다니 우리도 배워야 할 점이 너무 많아요. 데니얼 파스터 사십팔 세 디트로이트 거주. 차 마시는 예절을 보고 완전히 충격에 빠졌어요. 찻잔을 받들어 올리는 그 공손함과 정중함. 방송을 보는 동안 너무 놀라서 안경을 세 번이나 고쳐 썼습니다. 단순한 음료가 아닌 하나의 예술이 되는 걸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로러 배너 삼십이 세 세인트루이스 거주. 한국의 장례식 예절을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고인을 향한 예우와 유족들을 위로하는 방식이 너무나 아름다웠죠. 방송을 보다가 너무 감동해서 남편을 붙잡고 엉엉 울었답니다. 우리나라의 장례 문화가 갑자기 너무 건조하게 느껴졌어요. 조지 윌리엄즈 사십육 세 샬럿 거주. 한국의 버스 문화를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젊은이들이 노인과 임산부를 위해 자리를 양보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웠죠. 특히 고등학생들이 교복을 입은 채로 할머니께 자리를 양보하는 장면에서는 너무 놀라서 팝콘을 다 쏟고 말았어요. 우리나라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에요. 마거릿 윌슨 삼십구 세 오스틴 거주. 한국 전통 혼례식의 예절을 보고 넋을 잃을 뻔했어요. 신랑 신부가 부모님께 큰 절을 올리는 모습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방송을 보다가 너무 감동한 나머지 남편을 붙잡고 우리도 다시 결혼식을 올리자고 했답니다. 이런 아름다운 예절이 있다니. 라이언 쿠퍼 삼십삼 세 내슈빌 거주. 한국의 식당 문화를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손님이 들어오면 모든 직원이 어서오세요 하고 인사하는 모습, 음식을 두 손으로 공손히 서빙하는 모습. 방송을 보는 내내 입이 떡 벌어졌죠. 너무 놀라서 리모컨을 세 번이나 떨어뜨렸어요.